안녕하세요. 조명이 어, 두 개를 켰는데 그렇게 밝지가 않네요. 네, 요거는 차후 해결을 좀 할게요. 네, 오늘은 여드름 압출할 거예요. 여드름 어딨냐고요? 여기 있습니다. 짠! 짠! 압출할 거예요. 이렇게 들쳐주세요. 압출할 때 필요한 코메도 두 개랑 멸균 거즈, 알코올솜 만든 거 덜어서 여기다 놨고요. 그리고 소독한 면봉, 이십육 게이지 니들, 출구 만들어 줄 거예요. 여드름 압출할 때 쓰는 바늘입니다. 멸균이에요. 한번 쓰고 버릴 거예요. 네, 노안이 시게 와가지고 확대경 끼고 압출할 거예요. 압출을 할 때는 출구를 만들어 줘야 돼요. 출구를 만들지 않고 압출을 하게 되면 피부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열상처럼 쫙 찢어져 가지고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, 그래서 어, 우선 생략. 이십육 게이지 쓰셔야 돼요. 이십육 게이지를 써야 되는 이유가 삼십일 게이지 숫자가 작을수록 크기가 작아요. 바늘 크기가. 이 바늘 크기가 작으면 홀이 너무 작아. 너무 작으면 이 안에 있는 면포가 피지가 안 나와요. 제가 어, 이십 년 가까이 피부관리사로 일하면서 네, 딱 맞는 니들 게이지 바늘의 크기는 이십육 게이지가 짱이다. 네, 알코올솜으로 네, 확대경 조절하고 이, 내가 잘 보여야 되니까 요렇게. 음, 어우, 너무 잘 보이네. 여기 노랗게 곪은 거 보이시죠? 스킨이 두꺼워가지고 노랗게 화농이 떴는데도 터지지 않아요. 음, 피부가 많이 건강해졌다라는 거죠. 예전에는 진짜 엄청 압출할 화농이 있는 곳을 확보! 홀을 만들어요. 홀을 만든다는 건 출구를 만든다는 거야. 그냥 터지게 되면 걸레짝 찢어지듯이 스킨이 찢어져서 그게 반복이 되면 스카가 됩니다. 그리고 깨끗하게 압출도 안 돼요. 어머, 어쨌든 어, 흉해, 흉해. 어, 흉해. 흉해! 아, 핸드폰 보고 하려니까 힘들어. 출구를 잘 만들어줘야 돼요. 이상한 데 찌르면 겁나 아프고.
어, 됐어. 짜잔. 바로 면봉 헤드 딱딱한 거 확인하고 음. 우와! 보이세요? 음. 짠. 아, 늘 보지만 늘 혐오스러워. 잡아볼까? 음. 두 개. 하나, 둘. 그래서 압출하고 압을 주고 떼고 압을 주고 떼고 압을 주고 떼고 이 반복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 이게 깨끗하게 나와요. 확인해 볼게요. 아, 안경을 썼더니 콧자국이 났어요. 음. 여기 압출해준데 한번 이렇게 쏙 알코올 솜으로 닦아주고, 알코올 솜은 저는 제가 만들어서 사용합니다. 클리어.